천구백사십육 년도 모델명 사십육 다시 이백 다시 일 Philco 사, 필라델피아, 미국에서 제작한 진공관 라디오를 다음 영상과 같은 과정을 거쳐 복원되었습니다. 앰프에 있는 오래된 전기 저항과 튜너 등을 수정 작업합니다. Philco 라디오 사십육 이백 일 진공 라디오 복원 완료. 전원 유형은 AC/DC 세트 백십오 볼트를 사용하고 블루투스 사용 가능. 밸브 튜브 다섯 개 칠 에이 팔, 칠 비 칠, 칠 씨 육, 오 엘 육, 삼십오 지 오, 스피커는 라우드를 사용하였습니다. 복원 완료된 Philco 라디오를 블루투스 이용한 라디오 가정에서 사용하는 영상입니다.
복원.
Philco 사십육 이백 라디오 소개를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